오늘은 카오스 생츄어리를 빨리 돌아보겠습니다. 입구에 있는 몬스터들을 모두 무시하고 봉인이 있는 곳으로 진행하며 길목 사냥을 시작합니다. 좌측 봉인에 도착하면 봉인을 모두 열고 소환되는 몬스터와 주변 몬스터들을 정리합니다. 그 다음 중앙의 봉인으로 이동하며 역시 길목 사냥을 합니다. 이후 같은 작업을 반복합니다. 우측의 봉인까지 도달하게 되면 몬스터가 소환되는 봉인만 우선 열어줍니다. 몬스터를 모두 정리한 후 지나쳐왔던 입구 쪽 몬스터들에게 얼굴만 비추고 다시 돌아옵니다. 이제 마지막 봉인을 해제하면 입구 쪽 몬스터들이 쓰러지면서 아이템을 줍니다. 이 얼굴 비추는 걸 빼먹으면 정리되는 몬스터들이 아이템을 떨어뜨리지 않으니 반드시 얼굴 비추고 돌아옵니다. 마지막으로 디아블로를 잡으면 한 판이 끝납니다. 꼼수로 잡은 몬스터가 경험치를 안 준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손도 안 대고 잡을 수 있으니 시간이 크게 절약됩니다. 무난하게 놀 수 있었지만 속도가 아쉬웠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1분 정훈자료 끝!